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은 때로 하나님의 방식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약함과 어리석음을 이야기하곤 하죠. 마치 사도 바울을 천하를 어지럽게 하는 자라고 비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자라고 폄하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지혜를 어리석다 여기고 하나님의 능력을 약하다고 평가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진정 하나님의 능력은 무엇이며 하나님의 지혜는 또 무엇일까요? 그것은 세상을 구원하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새롭게 하는 힘과 지혜를 의미합니다. 세상의 방식과는 너무나도 달라서 오히려 세상과 대조적이기 때문에 그런 평가를 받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 역설을 가장 명확하게 선포했습니다. 그는 십자가의 도가 곧 하나님의 지혜이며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합니다. 십자가는 본래 패배와 수치의 상징이었지만 바울은 그 안에서 승리와 영광을 보았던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골로새서 2장 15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십자가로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그들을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역사를 돌아보면 강한 능력과 첨단 기술을 손에 넣은 통치자들이 세계를 지배했습니다. 지금도 다르지 않죠? 그들은 자신의 능력과 지혜를 총동원해 거대한 문명을 세우고 세상에 과시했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오늘날 남아있는 수많은 문화재와 유적들은 인간이 세운 문명이 얼마나 덧없고 유한한지 보여줍니다. 아니, 그 이면에는 착취와 거짓, 그리고 수많은 악덕이 숨어 있었다는 사실을 역사는 증언합니다. 웅장한 피라미드를 보며 감탄하지만 그것이 과연 인간의 삶을 진정으로 풍요롭게 했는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테네의 파르테논 신전이나 로마의 콜로세움을 보며 감탄할지라도 그것을 세운 사람들이 어떤 죄악을 저질렀는지 냉정하게 돌아봐야 합니다. 전성기를 누렸던 그 모든 문명들이 이제는 폐허로만 남아있듯이 말입니다. 하지만 십자가는 어떻습니까? 세상의 눈에는 수치와 패배, 약함과 어리석음으로 비쳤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자가는 제국들의 흥망성쇠와 상관없이 인류에게 새로운 길, 곧 생명의 길을 제시하며 우리를 이끌어가는 영원한 등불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십자가의 역설적인 진리야말로 인류를 구원으로 인도하는 진정한 능력이며 참된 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인공지능의 폭발적인 발달 앞에서 또다시 새로운 바벨탑을 쌓으려 할 것인지 아니면 이 놀라운 과학기술을 인간에게 진정으로 유용하게 사용할 것인지 결정해야 합니다. 과연 우리에게 옳은 결정을 내릴 지혜와 능력이 있을까요? 안타깝게도 기술이 가장 먼저 적용되는 곳은 살상의 현장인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원자폭탄 개발에 얽힌 비화가 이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명멸하는 문명사의 오류를 되풀이하지 말고 언제까지나 진리이며 인간과 세상을 구원으로 인도하는 십자가의 도를 겸손히 배우고 따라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선택할 수 있게 하는 하나님의 지혜이자 하나님의 능력이 될 것입니다.